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크릿 마스터가 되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거쳐온 과정이기도 하고 사람에 따라서 영원히 마스터하지 못하고 떠나버리는 경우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천칠 년에 처음 시크릿 책이 나오고 그 내용에 대해 접했지만 그 내용을 완전히 믿지도 못했고 혹은 이루어져도 우연이라고 치부하면서 또 시크릿은 참 어려운 거구나 라고 느끼면서 활용하는 법을 제대로 모른 채로 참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작년부터 시크릿류의 서적들을 닥치는 대로 읽기 시작했고 마음에 드는 구절은 다 다이어리에 적어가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 오월 말쯤에 아, 이건 완벽하게 있는 법칙이고 이것을 이용해서 뭔가 해볼 수 있겠구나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고 지금까지 크고 작은 여러 가지를 이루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겪는 과정에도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 시크릿이 있다는 것을 아직 믿지 못하는 단계. 이때는 시크릿 책을 한번 보고 아, 한번 해볼까? 해서 뭔가 많이 시도하지만 바로 나타나지 않으니까 아, 역시 없네 해버리고 마는 아주 불안정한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초에 이 기법에 대해 부정적으로 시각이 설정된 사람들은 시도조차 안 하기 때문에 시크릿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일 퍼센트라고 한다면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 중에 대부분은 아직도 이 단계에 머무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작은 것부터 시도해보자 한다면 synchronicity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너무 자주 봐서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아, 바세린 발라야 되는데 생각하는 순간 내가 하고 있던 인터넷에 바세린 광고가 뜬다던가 에일리언에 대해 말한 어떤 책 구절이 갑자기 떠올라서 머릿속에 가끔 그 구절을 중얼거리면 에일리언 사진을 보게 돼요. 원하는 상황을 끌어당기는 건 아니지만 자기가 머릿속으로 자꾸 떠올렸던 것들을 현실 세계에서 물질로 보게 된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꽤 의미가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반복되는 synchronicity와 아주 작고 사소한 것들을 성공시키게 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크릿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나 맞는 방법을 아직 찾지 못한 단계. 작은 것들을 이루고 책을 여러 번 찾아보고 시크릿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겠는데 아직 어떤 방법이 자신에게 맞는지 잘 이루어지는지 방법을 찾지 못한 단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아마 제 영상을 보시거나 시크릿 유튜브 채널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 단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작은 것들은 이미 이뤄봤기 때문에 작은 것들을 이룬 방법으로 큰 것들도 이뤄보려고 하지만 큰 것들은 사실 저항이 더 크거든요. 이룰 수 있다는 생각보다 어렵다는 생각이 더 먼저 들게 이미 경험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작은 것들을 이룬 방법과 원리는 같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나 이루어지지 않아 포기하게 되거나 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능숙하게는 아니지만 어쩌다가 큰 것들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큰 것들은 어떻게 이루는지에 대해서 또 방법을 터득할 수 있겠죠? 그러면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시크릿을 자신만의 방법과 원칙을 사용하여 능숙하게 현실로 이루는 단계. 이 단계의 사람들은 세 가지를 충족해야 합니다. 하나, 시크릿을 알고 있다. 둘, 자신만의 방법이 있다. 셋, 실제로 봐도 누가 봐도 성공한 사람이다. 이 단계는 김승호 회장님이나 제가 예전 영상에 언급했던 래퍼들 혹은 매스컴을 타지는 않았지만 국내외에서 자신만의 방법으로 이름 있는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재밌는 건 일 단계나 이 단계에 계신 분들이 이 삼 단계 분들이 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한다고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마스터가 되기 위해 어떤 것들을 해야 할까요? 아직 일 단계에 계신 분들은 현실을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기억했다가 그게 현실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살펴보는 게 중요해요. 분명 머릿속에서도 알고 있긴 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들을 이뤘다고 주장해도 또 다른 자아 같은 게 그건 사실이 아니잖아 라고 말하는 기분 혹은 속이 답답해지는 기분이 들거든요. 그럴 땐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건 사실이 아니잖아 라고 말하는 목소리를 완전히 무시하고 내가 원하는 것만 보겠다는 결정을 해야 이루어짐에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현실로 어떻게 드러나는지 관찰자로서 지켜보다 보면 저항이 작은 것들은 금세 눈앞에 나타나거든요. 그럼으로써 시크릿이 있다는 것을 점점 확신하게 되는 것이죠. 이 단계에 계신 분들은 제가 매일 강조하는 초점 맞추기가 중요합니다. 직접 써보기, 명상, 암시 듣기, 상상에 푹 빠져보기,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본인이 제일 재밌다 혹은 집중이 잘 된다 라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추실 수 있습니다. 조금 다른 사람들이 확실히 이루기 어렵다고 느끼는 것들을 이루신 분들의 경험담을 많은 시간 할애해서 보고 있다 보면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첫째, 차분하고 단호하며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 두 번째, 기쁨에 가득 차서 날아갈 듯한 기분에 푹 빠진 분들. 이런 분들의 방식을 보면 두 가지의 초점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분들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다라는 문장이나 장면에 초점을 맞추시고 본인을 내려놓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에요. 사랑이나 감사 등의 플러스 감정도 아니고 두려움, 불안감 등의 마이너스 감정도 아닌 거의 제로의 감정에서 본인의 목표가 어렵다거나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는 저항감이 없이 목표에 집중하셔서 해당 목표를 끌어당기는 분들입니다. 두 번째 분들은 감사하고 사랑스러운 기분이 드는 모든 것에 초점을 맞춰서 감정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그 감정으로 원하는 것들을 끌어당기는 분들이죠. 감정도 생각을 끌어당기는데 감사와 사랑이 가득 찬 상태의 사람은 부정적이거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에 자연스럽게 초점을 맞추지 않게 됩니다. 왜냐면 끌어당김의 법칙이란 비슷한 것을 끌어온다는 법칙인데 감사하고 사랑에 가득 찬 사람이 하, 내 소원은 안 이루어져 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매치가 안 되는 느낌이죠. 즉, 감사와 사랑이 가득 차면 저항이 없어지게 되고 저항이 없어진 상태에서 떠올리는 목표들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원하는 상황에 초점을 맞춰서 이루는 분들이나 감사하는 감정에 초점을 맞춰서 이루시는 분들 모두 남들이 이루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뤄내신 분들이고 이 단계의 분들도 둘 중 한 가지만 제대로 조절하실 수 있어도 그전에는 이루지 못했던 것들을 대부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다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래서 필요한 건 무엇이냐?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실생활에서 적용해보는 훈련입니다. 제가 하는 말들이 책에서 하는 말들이 사실이라는 것을 본인이 직접 실생활에서 끊임없이 실험해보고 연습함으로써 증명하셔야 해요. 시크릿 책을 백 권, 천 권 읽어도 실생활에서 이뤄낼 수 있는 것이 없다면 무용지물이겠죠? 원하시는 모든 소원 이루시길 바랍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